고염은 대봉, 차량 접목은 가능한데 부유, 어소, 이게 고쇼 계통이에요. 이런 건 접목 자체도 안 될 뿐만 아니라 되어서 옮기면 죽어버려. 그리고 우리가 묘목을 고를 때 언제나 고염에다 한 거 심지 말고 공대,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떫은감 종자를 대목으로 해서 만든 묘목을 선택을 해야 되고, 우리가 얼른 그것을 구별하는 방법은 뿌리를 딱 절단을 했을 때 고형감나무는 노란색이에요. 절단 면이. 그리고 요 공대는 떫은감 종자의 대목은 하얀색입니다. 이것으로 완전히 구분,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에, 그런데 사람들이 양모, 묘목 한 사람들이 지금도 고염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 묘목들을 특히 충청도, 전라북도에서 생산하고 판매하는 감나무들이 전부 고염 구십 퍼센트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묘목을 생산해서 파는 사람은 품종을 절대 관리를 잘못해서 섞이거나 그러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태추라고 하는 감 묘목을 팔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태추가 아닌 다른 품종이 나오면은 사다 심을 생산, 이제 소비자는 어쩌겠어. 백 년도 더 가는 나무를 심어놨는데 잘못 심으면 배려보잖아요. 그래서 나는 항상 주장이 품종 선택을 잘할 것. 묘목 한 번 잘 못 심으면 평생 후회한다고 자꾸 말을 하는데, 지금 단감 품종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부유 같은 경우는, 차량 같은 경우는 백 년이 넘었습니다. 근데 지금 감 시세가 안 좋거든요. 열매.
백 년 전에 나오는 감나무 품종을 고집을 하고 있으면 절대로 소득이 안 돼. 그래서 이제 품종을 바꾸어야 돼. 그래서 이 어떤 품종이라 해야 되느냐? 추석 안에 지금 많이 차지하고 있는 서촌조생이 좋다고 하는데 그것도 아니고 <laughs> 조완이라고 하는, 요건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개발한 겁니다. 아직 시중에 묘목이 유통은 안 되고 있습니다. 우리 나주 배연구소 마경복 박사팀이 이 조완 개발을 했어요. 그리고 이 자풍농원, 나 같은 경우는 농촌진흥청에 가서 칠 년간 계약을 했습니다. 거기서 접수가 와요. 조완이라는 품종이. 그래서 앞으로 서촌조생이 감이 다른 감 중에서는 제일 빠른 감인데, 단감 중에서 단감이 불완전 단감이에요. 서촌조생이. 속에가 씨가 고르게 딱 박혀 있으면 그건 단감이에요. 근데 씨가 없거나 있더라도 한쪽만 들어있으면은 씨 들어있는 쪽만 단감이에요. 그리고 이 서촌조생이 불완전 단감이에요. 그러니까 씨가 네 개가 들었는데 한쪽에만 네 개 들고 한쪽 안 들었다 그러면 안 든 쪽은 떫어. 그리고 씨가 한 개도 안 들었다 그러면 그건 완전히 떫은 감이에요. 그래서 불완전 단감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clears throat> 또 거기에다가 이 서촌조생이 경도, 감이 굉장히 단단해요. 이 안 좋은 사람이 그걸 비워먹다가 이가 부러질 정도로 안 좋습니다. 단단해. 그리고 외관이 아름답지 않습니다. 그리고 당도도 안 높아. 안 달아. 그런데 왜 이렇게 좋냐? 그거를 대체할 수 있는 감이 없었어. 그리고 꼭 추석에 특히 경기도 서울 쪽에는 추석에 상에다 단감을 놓아야 추석이 넘어간대. 그런 게 서촌조생이 올라간 거예요, 가격이. 그런데 <clears throat> 그 김호영이요, 이름이 형이 아니고. 그런데 <clears throat> 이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게 조완이에요. 품종 보호 등록까지 딱 해놓고 관리를 아무렇게나 안 해요. 그래서 특정한 분들에게만 요걸 공급을 했습니다, 지금. 근데 현재 네 사람한테밖에 없어. 올해 처음 접목한 사람들이. 그래서 앞으로 조완은 인기가 있을 것이다 하는 전망이고, 나는 얼른 이 조완 품종을 빨리 많은 부분을 확보를 해서 소비자들에게 공급을 해갖고 소득을 높이는 일을 해야 돼요. 자, 그렇게 있는가 하면은 부유나 차랑 같은 일반 단감을 재배해 갖고는 도저히 소득이 안 맞아. 어느 정도 안 맞냐? 단감 재배 면적이 천 평이다 그러면은 조수익으로 못해도 천만 원을 해야 돼. 평당 만 원.
음.
그러니까 한 평에 만 원씩 해서 천 평이면 천만 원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한 사람이 별로 없어. 무여, 물론 나야 일 년에 평당 만 원을 하지만은 저장을 하고 별짓을 해도 조수익이 평당 만 원 나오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찾는 품종이 태추. 예, 이 태추라는 감을 거의 한 이십 년 전에 일본에서 처음 개발을 했는데, 이 태추 특징이 단감 중에서 제일 크고 단감 중에서 제일 아름답고 단감 중에서 당도가 제일 높아요. 십팔 브릭스 그 당도가. 그리고 껍질이 얇아서 깎지 않고 먹는 감. 거기에다가 과즙이 많아서 당도는 높고 과즙이 많은 게 감이 배처럼 사각사각해. 그러니까 먹는 사람들이 배하고 교배시켜서 나오냐고 물어볼 정도로 시, 식미가 최고예요. 그리고 껍질이 얇으니까 안 깎고 먹어요. 그리고 이것이 또 숙기가 시월 십오일이에요. 이 감의 특징은 너무 익어불면 맛이 없어. 감에가 파란 기가 조금 있을 때 먹어야 제대로 감이 맛있지. 그 다음에 숙기가 시월 십오일로 일반 어떤 감이 나오기 전에 나와요. 이게 중조생종이라고 하면 됩니다. 이 태추인데 지금 전국적으로 이 감이 이제 많이 일반화가 되어 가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도매시장에서 상장이 안 돼요. 왜 그러냐면은 소비자들이 모르니까 안 사가. 그런 게 중개인들이 요걸 손가락을 안 뺀 거예요. 입찰을 안 해. 그래서 지금까지 태추하신 분들은 전부 택배 판매. 이게 이 개인한테 알아갖고 팔고, 안 그러면은 어디 백화점 같은 데로 들어가는데 이 가격이 아주 금값이에요. 맛이 좋으니까. 그게 한 번 먹은 사람은 다른 감을 안 먹어. 그러겠잖아요. 그래서 자풍농원, 나 같은 경우는 작년에 가격이 비싸니까 소포장을 해야지 큰 박스로 못 담아. 그리고 지금 현재 소비 추세도 이 소포장을 해야지 너무 크게 포장하면 안 돼. 그래서 나는 사 점 오 킬로그램 포장을 해요. 여기에 가서 사 점 오 킬로그램에 열두 개, 열세 개, 열네 개 들어간 것까지는 삼만 원. 택배 비용은 따로고요. 그리고 열다섯 개, 열여섯 개는 이만 원에 팝니다. 이게 작년 같은 경우 천칠백 박스를 수확을 해서 천오백 박스는 팔고 이백 박스는 선물을 했어요. 홍보를 위해서. 그리고 평수가, 이 재배 평수가 딱 천 평인데 작년에 여기에서 삼천오백만 원 했어요. 그러니까 한 평에 삼만 오천 원이 나온 겁니다. 이것보다 더 좋은 수익이 어디가 있겠어, 감에서는. 그래서 태추를 많이 권장을 하지요. 그런데 아직 시중에는 나와 있지 않는데 이 태추 단점이 추운 데서는 안 돼. 여기 우리 전남에서도 다 되는 게 아니고 저기 순천 그쪽으로 가면 되는 지역이 많겠지. 그리고 <clears throat> 같은 따뜻한 지역이라도 분지 형태로 찬 기류가 고여서 흘러가지 않는 곳은 재배가 안 됩니다. 얼어서 나무가 죽어버려. 그런데 추위에 강하고 태추보단 더 크고 하는 감이 나왔어요. 이것이 바로 감풍이에요. 요게 바로 나주배연구소, 전라남도 나주배연구소 감연구실에서 개발을 해갖고 작년도에 처음으로 현장 설명 및 시식회를 했는데 내가 거기를 갔습니다. 거기 가서 맛도 보고 감도 보고 그랬어요. 그 외에도 훌륭한 품종을 많이 우리 그 나주 배연구소에서 개발을 했는데, 로망이라든지 파트너라든지 뭐 여러 가지 있어요. 그런데 내가 생각할 때는 이 간풍하고 조생종 조완이 최고다. 이렇게 해서 이것을 <clears throat> 구하려고 백방의 노력을 한 결과 농촌진흥청에 가서 이종희 박사의 지도를 받아서 이종희 박사가 전부 도와주셔 가지고 나주 배연구소 마경복 박사하고 연결돼서 칠 년간 계약을 했습니다. 계약이 어떤 내용이냐? <laughs> 어, 금년에 그러니까 오백 개 접목할 수 있는 접수를 보내고, 내년에는 천오백 개를 접목할 수 있는 접수를 보내고, 그리고 그 다음에부터는 사 년간 이천 개씩 대목을 아예 접수를 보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계약을 했는데 앞으로 칠 년간 묘목을 생산해서 전국 일원에 묘목을 팔아서 공급할 수 있는 권리를 내가 얻은 거예요. 그래서 농촌진흥청장하고 계약을 했습니다. 그랬는데 나주 배연구소에서 어떤 사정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여하튼 접수가 부족한 게 그렇겠죠. 금년에 간풍을 가는 것을 또 그것도 조금 보냈어. 내가 접목을 딱 해보니까 겨우 사십 개 해놨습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전부 말뚝을 박아서 따로 표기해 놨는데, 조완은 백오십 개 보냈어요. 그래서 이제 내년에 천오백 개씩 보내주시면은 어서 빨리 확대 재생산을 해서 이 소비자들에게 공급할 계획으로 갖고 있습니다. 더 강조하지만은 백 년 전에 나왔던 부유나 차랑 이 감 가지고는 감농사 못 짓습니다. 수지가 맞질 않아요. 그래서 앞으로 어서 감풍이나 조완이나 태추 이런 것으로 품종 갱신을 해야 됩니다.